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참석한 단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족 기독교 청년합회, 세계 기독교 청년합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연합총회, 대한기독교 총연합회, 사단법인 기독교 발전협의회, 하나님의 성회, 종교청, 기도청, 하나총회, 새생명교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합동노회, 개혁총회, 보수진리총회 성경성서회, 한국부흥사회, 종교미래학회, 21세기 신문화연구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교단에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부원장님 빨리 오세요. 오세요.
자, 네, 보십시오.
이리 오세요. 부원장님 이리 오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 진성배 목사님 나오셔서 지지 결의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택종 목사님.
네, 진태준 목사님.
진택종 목사님. 진택종 목사님.
김문수 후보 지지 결의문.
가운데 와서 하세요.
삼권 분립을 위협하는 민주당의 선동 정치를 막아내자! 막아내자! 자유민주주의에 바로 세워 독재국가 막아내자! 막아내자! 하나님이 세운 나라 대한민국이 힘차게 전진하느냐, 아니면 또 한 번 5년 뒷걸음을 칠 것인가. 우리 기독인과 종교인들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 대국민 호소를 위해 이 자리에 섰다. 바람 앞에 촛불처럼 흔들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지쳐있는 국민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을 따뜻하고 정직한 차기 대통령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한다! 민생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올바른 민주정치를 실현할 유일한 대통령 후보, 노동운동, 민주화 운동으로 20여 년 가시밭길 걸어온 김문수 후보만이 해낼 수 있다. 오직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서민 근로자 약자의 권익을 위해 땀 흘렸으며 정의와 양심이 살아있는 봉사하는 대통령, 국민의 손발이 되는 지도자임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한미동맹 강화, 기업하기 좋은 나라, 약자를 위한 복지 반드시 이뤄낼 것으로 확신한다.
기독교 총연합회는 G7을 넘어 미래 초강대국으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 기적의 역사를 창조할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지지를 선언한다. 주 2025년 6월 1일 대한민국 장로회 총회 합동노회 개혁총회 합동총회 종교 미래학교회 21세기 신문연구회 새생명교회 세계 기독교 청년회 사단법인 한 기독교 발전협회 종교청 기도청 하나님의 성회 새생명 명성교회 목회자 일동.